네, 안녕하세요. 동네형입니다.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볼 종목은 시공테크라는 회사고요. 어, 이렇게 어, 하락 후 긴 조정이 나오다가 어, 많은 거래량과 함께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이런 긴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우리 좀 유심히 보기로 했죠. 어, 이런 종목들은 그 다음에 어, 뭔가 이 거래량에 대한 결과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, 여기에서 조정 나오겠죠. 뭐 그냥 가버리면 할 수 없겠지만 뭐 이 자리를 버텨준다던가 이 자리에서 하락하고 버텨주는 자리, 어, 이런 자리들을 우리가 좀 기다려 보는 거죠. 그런 자리가 나왔을 때, 어, 이 종목 역시도 어, 스윙으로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첫 번째 종목은 시공테크를 한번 골라봤고요. 어, 꼭 이 종목뿐만이 아니더라도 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나 관심이 있던 종목들 중에 이렇게 긴 조정 중에 어, 많은 거래량과 함께 어, 이런 장기 이평선을 이렇게 뚫어주는 종목들은 그때부터 좀 유심히 보시면 어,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어, 오늘 두 번째로 보실 종목은 어, 홈센타 홀딩스라는 종목입니다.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뭐 앞쪽에 많은 사연들을 만들고 어, 쌍봉 이후에 하락을 주고 장기 이평선을 따라서 길게 횡보를 하는 구간이었죠. 근데 보시면 뭐 하락하는 동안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. 상승 구간의 거래량보다 어, 확연히 많지 않았다 하는 점은 어, 좀 굉장히 중요한 점이고요. 그 이후에 장기 이평선을 따라서 긴 조정 구간, 그리고 오늘 뭐 그렇게 많은 거래량은 아니지만 이전 거래량들보다는 어, 조금 늘어났죠. 그래서 시장의 관심을 오늘 좀 받으면서 어, 장기 이평선을 올라타주는 양봉, 어, 요런 게 나왔을 때 어, 또 유심히 한번 지켜봐야겠죠. 좀 뭐 흔들다가 또 출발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어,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 관심 종목에 놓고 좀 지켜보면 어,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어, 가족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항상 이렇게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Makes you wonder.